할렐루야, 묵.지.빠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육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. 당시 고린도 교회는 파벌 간 분쟁이 있었기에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가 본을 보였으니 그대로 따라 행하라는 권면과 함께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고 교훈합니다. 그리스도인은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하며 또한 그 삶은 말씀에 따라 말씀의 가르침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게 되면 교만해지고 서로 대적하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. 칠 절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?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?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? 이 말씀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가진 것 같은데 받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? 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으로 왜 받은 것을 가지고 서로 자랑하며 반목하느냐고 묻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내 자신이 아닙니다. 오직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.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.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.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고 있나요? 나의 직무 능력? 내가 어제 새로 산 가방? 내가 새로 산 핸드폰? 그것들은 나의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. 저와 여러분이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팔 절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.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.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서 그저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이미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풍성함을 주신 하나님을 내 삶의 왕되심을 기억하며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내가 더 하나님을 안다라는 영적인 교만함에서 벗어나야 합니다.
모든 것이 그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해야 합니다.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은혜로 소유했기에 겸손해야 하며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. 오늘 하루 내가 받은 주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샬롬.